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십구일 화요일 JCN 모닝뉴스입니다. 교육부가 이 학기부터 전면 등교를 예고한 가운데 울산 지역 대부분의 학교가 어제부터 조기 전면 등교를 실시했습니다. 그동안 문제로 제기됐던 수업 결손을 줄일 수 있다는 기대도 있지만 학교발 감염이 이어지고 있는 만큼 우려의 목소리도 적지 않습니다. 김동현 기자입니다.
마스크를 쓴 학생들이 줄지어 학교로 들어섭니다. 교실에 들어가기 전 발열 상태를 확인하고 손소독을 하는 것도 잊지 않습니다. 학교에 들어와 처음으로 후배들을 만나는 선배들의 마음에도 기대가 가득합니다.
전면 등교하는 날이 올해 이번에 처음이다 보니까 뭐 친구들도 많고 후배들도 처음 보고 이러니까 마음이 좀 새로워요.
이 학기 전면 등교를 앞두고 울산 지역에선 초, 중, 고, 특수학교 등 사백이십일 개 학교 전체 구십칠 퍼센트가 일찍 전면 등교를 실시했습니다. 일 년 반 가까이 원격 수업과 등교를 오가던 학사 일정이 정상화된 겁니다. 확진자가 나오거나 학사 일정으로 전면 등교를 미룬 열다섯 개 학교도 칠월 이후 순차적으로 정상화에 나설 예정입니다. 문제는 여전히 지역 학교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전면 등교 체계에선 마스크를 벗고 밀집된 공간에 머물러야 하는 급식실이 방역의 핵심 과제로 꼽힙니다. 급식소에는 방역 인력을 투입하고 시차 배식과 식사 간 거리두기, 수시 소독을 벌이는 등 방역 조치를 강화했습니다. 집단 감염이 발생한 무룡중학교 인근 학교 열두 곳에는 이동형 검체팀을 투입해 선제적으로 유전자 증폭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교육당국은 학교에서 확진자가 발생한 경우 방역 지침에 따른다는 입장이지만 전면 등교 철회는 최대한 배제한다는 계획입니다.
학교별로 어, 확진자의 동선을 파악해서 그 접촉자들을 선별해서 일단 선별검사를 신속하게 할, 할 것이고요. 어, 학교를 넘어서서 지역에 집단 감염이 된다든지 할 경우에는 어, 다시 이제 단계를 조정할.
학교 내 집단 감염 우려가 상존하고 있는 가운데 예정보다 일찍 전면 등교를 시작한 울산시 교육청의 방침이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JCN 뉴스 김동영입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혁신도시 내 백화점 부지를 매입한 신세계 측이 팔 년여 만에 혁신도시 부지 개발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신세계 측은 어제 박성민 의원과 송철호 시장을 차례로 만나 지역 특성을 반영한 이마트 트레이더스와 토이킹덤, 키즈 영어 카페 등 편의시설과 주민 참여형 문화교육시설 등을 갖춘 상업시설과 주거시설이 결합된 사십구 층의 대규모 복합개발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신세계 측은 오는 십이월까지 사업의 세부 계획을 확정한 뒤 내년 유월 설계와 인허가 등의 절차를 거쳐 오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착공에 들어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중구청은 신세계 측의 개발 방향에 대해 말뿐인 계획이 돼서는 안 된다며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밝힐 것을 요구했습니다. 울산시가 태화강 국가정원 주변 교통환경 개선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울산시는 황세영 시의원의 서면 질문에 대한 답변을 통해 부족한 주차장 문제 해결을 위해 축구장과 교량 하부 등의 유휴부지를 활용해 주차장을 추가로 확충하고 자동결제 시스템을 도입해 방문객의 주차 편의성을 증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도로 구조와 교통안전시설을 개선해 교통량의 원활한 분산 처리를 유도하고 태화루 사거리와 다운 사거리 등의 교통신호 개선을 통해 교통체계를 효율화하는 방안을 시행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울산시는 어제 제이 차 투자유치위원회를 열어 신규와 연임위원 열 명을 위촉하고 지역 내 투자기업에 대한 보조금 지급 여부를 심의했습니다. 울산시 투자유치위원회는 산업계와 학계, 기술강소기업과 투자유치 전문가 등 열일곱 명으로 구성됐으며 기업 투자유치 보조금 지급 심의와 투자유치에 대한 자문 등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이천십구 년 이후 다섯 차례 위원회를 열어 열다섯 개 업, 업체에 대해 백구억 원의 보조금 지원을 의결했습니다. 울주군의회 본회의에서 두 차례나 부결된 울주군 일 차 추경안과 관련해 후폭풍이 거셉니다. 일부 주민들은 예산안을 부결시킨 의원들에게 민생 예산 파탄의 책임을 묻겠다며 반발했고, 여야는 추경안 부결 책임을 서로에게 떠넘기며 극한 대립을 보이고 있습니다. 구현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추경안 편성 무산과 관련해 울주군의회 야당 의원 네 명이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들은 추경안 부결의 책임이 이선호 울주군수와 여당에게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방자치법을 무시하여 이 사태를 초래한 이선호 군수는 울주 국민들께 공개 사과하고 울주군 의회 강영태 의장은 밀실, 부실 심의에 따른 책임을 지고 울주군 의회 의장직을 사퇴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반납 위기에 놓인 국비와 이 차 재난지원금 등 긴급한 민생 예산안을 우선적으로 이달 안에 처리하자고 울주군에 역제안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 일동은 유월 삼십일까지 긴급 심의를 통해 슬생특별세, 국민지원금 등 추경 민생 예산안 처리를 하기로 결의하였습니다.
예산안 재심의라는 강경 모드에서 사흘 만에 입장을 선회한 건 추경안 부결에 따른 비난의 화살이 야당에게 집중되는 것에 부담을 느낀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부결된 추경안에 주민 숙원 사업비 등 백이십삼억 원이 포함돼 있는 서생지역 주민들은 지역구 의원이 앞장서 민생 예산을 파탄냈다며 강도 높게 비난했습니다.
우리는 김상윤 군의원에게 무슨 생각으로 서생면 민생예산을 전부 부결시켰는지 공개 질의서를 통해 확인할 것이다. 내년에 예정된 지방선거에서 반드시 정치적 책임을 져야 할 것이다.
여당 의원들 역시 야당이 거짓말로 추경안 부결의 책임을 집행부와 여당에게 떠넘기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첫 번째, 자료 요구를 했다가 본인이 직접 사인해서 철회를 했습니다. 그럼 이번 회기에서는 자료 요구를 하지도 않았는데 지금 와서 자기들 기권에 대한 문제가 되니까 요구한 자료가 오지 않아서 심사를 하지 않았다, 기권을 했다라고 얘기하는데 그건 명백한 거짓입니다.
이선호 군수도 일부 의원들로 인해 추경 부결이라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다며 이십삼만 국민의 기대를 저버린 책임을 반드시 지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이라도 당장 긴급한 민생 예산안을 상정하라는 야당의 요구에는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울주군은 부결된 예산안을 다시 손보는 데만 최소 한 달이 걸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칠월까지 집행하지 못할 경우 반납해야 하는 국비만 이십팔억 원에 달하는 등 두 차례 추경안 처리 불발로 인한 파장이 클 것으로 보입니다. JCN 뉴스 구현입니다.
중구청이 지난 이천십육 년 태풍 차바 침수 피해 주민들의 어려움을 줄여주기 위해 관련 소송 비용을 부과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태풍 차바 당시 수해를 입은 태화 우정시장 상인 백육십팔 명은 수해 원인으로 혁신도시 우수 저류조 문제를 주장하며 중구청과 엘에이치를 상대로 백삼십구억 원의 손해보상 청구 소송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소송 결과 엘에이치 상대로는 일 심과 항소심에서 승소했으며 엘에이치가 상고를 포기하면서 이십이억 원가량을 지급받을 수 있게 됐지만 중구청에 대한 청구는 일 심과 항소심에서 모두 기각됐습니다. 이에 따라 중구청은 승소에 따른 변호사 선임비 등 삼천오백만 원을 원고에게 청구할 수 있지만 상인들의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 비용을 청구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결식 우려 아동들을 위한 아동급식카드가 칠월 일일부터 전면 개선됩니다. 울산시는 기존에 천구백 곳에 불과했던 급식카드 사용처를 만 이천여 곳으로 확대했으며 잔액조회와 가맹점 확인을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모바일 앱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또 카드 디자인을 농협은행 체크카드 디자인으로 전면 교체해 제삼자가 급식카드임을 알 수 없도록 했으며 이용 아동들이 당당하게 카드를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울산에서는 만 십팔 세 미만 육천여 명의 아동이 급식카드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북구청이 어제부터 다음 달 이일까지 강동 지역 무신고 숙박업소에 대한 단속에 나섭니다. 이번 단속에는 사 인 두 개 조가 나서 무신고 업소에 대한 실태 점검과 사후 관리를 실시하고 불법 운영 시 고발과 폐쇄 처분을 내릴 예정입니다. 북구청은 지난해 강동 지역 무신고 숙박업소 단속에 나서 마흔두 개 업소에 농어촌 민박업 등록 요건에 맞춰 등록했고 서른여덟 개 업소는 자진 폐업하거나 휴업하도록 했습니다. 이광현 앵커의 이슈인뉴스 시간입니다. 오늘은 칠월부터 국민의힘 울산시당 위원장으로 선임된 박성민 국회의원과 함께 변화하고 있는 정치 지형과 혁신도시 신세계 개발 계획 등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네, 지금 울산 지역의 국회의원들이 중앙무대에서 맹활약을 펼치고 있죠. 국민의힘 김기현 원내대표, 서범수 당대표 비서실장의 박성민 의원은 원내 부대표의 시당 위원장 자리까지 꿰찼습니다. 오늘 박성민 의원과 잠시 얘기해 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어, 이제 국민의힘 원내 부대표에 선임된 배경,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김기현 대표님께서 어, 시장 하실 때 제가 또 구청장으로 같이 뛰었고, 또 다행히 울산에 그런 훌륭한 지도자분이 계셔서 저는 뭐 덤으로 그런 한 자리 얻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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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초선으로 부대표도 주목되지만은 국민의힘 울산시당 위원장을 또 꿰찼단 말이죠. 자, 이 울산시당 위원장 어떤 자리입니까? 이건 본인의 다음 공천은 따놓은 당상이고 다른 의원들의 공천에도 막강한 힘을 넣어줄 수 있는 그런 자리 아닙니까? 예산일이 아니란 말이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본인의 공천하고는 전혀 무관한 자리입니다.
그래요?
무관한 자리고, 특히 내년은 어, 아시다시피 삼월에 이제 대, 대통령 선거, 유월에 지방선거가 어, 있는 해라서 어, 정말 뭐, 어, 어려운 자리입니다.
예. 네. 음. 예.
많은 분들이 공천을 받고자 했을 때 한 분에게 돌아가면 그 나머지 분들은 원망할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힘든 자리고 막중한 책임감이 큰 자리다.
예.
그래서 굉장히 부담스러운 자리입니다, 사실은.
본인의 자리하고는 관계없습니까?
네.
꿰찬 거 아니에요?
예, 저는 어, 그저 역할을 좀 맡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합의가 돼서 한 거지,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 어, 결코 뭐 좋은 자리는 아니다 이렇게 봅니다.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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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까?
네.
좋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내년 대선과 지방선거를 또 진두 지휘해야 하는 그런 중책을 맡으셨는데 이준석 당대표가 젊어지면서 셈이 좀 복잡해졌을 것 같아요. 어떤 생각하고 계세요?
아, 이준석 당대표님이 어, 당초 저는 뭐 페이스메이커 정도로 해서 끝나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뜻밖의 당선까지 되고 보니까 어, 뭐 저뿐만이 아니고 많은 분들께서 어, 정말 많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예,
뭐 단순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변해야 되겠다.
예,
또 이 좀 순환이 돼야 되겠다. 쇄신을 해야 되겠다. 이제 이런 이야기인데, 그래서 저희들도 뭐 다양한 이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강의도 몇 개 더 이제 나가고 있고, 그래서 이제 또 우리 젊은 사람들의 어떤 어, 트렌드가 뭔가 이런 것도 지금 계속 찾고 있고, 어, 아마 우리 지도자도 인물도 그렇겠죠.
음, 음, 음,
인물도 어, 어느 정도는 이렇게 좀 어, 물갈이라고 할까요?
예, 예,
이런 어, 쇄신이 불가피하겠다 하는 이런 생각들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강의를 하러 다니는 게 아니라 많이 들으러 다닌다는 말씀이죠.
네, 그래서 배우러 다닙니다.
젊은 감각을 배우기 위해서, 이해하기 위해서.
네, 예, 예, 예.
그렇군요. 공부를 계속 하신다는 얘기. 자, 이제 비슷한 질문을 계속하게 되는데, 이준석 당대표가 선출되면서 울산의 보수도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변화가 불가피한데, 박성민, 서범수 이런 분은 몰라도 이 보수가 잘 안 바뀐단 말이죠. 자신 있으세요?
이제 생각을 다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어, 지금 이제 뭐, 어, 경제가 엉망이고 또 일자리나 뭐 우리 국가의 코로나 때문에 이 미래가 워낙에 불투명하다 보니까 우리 모든 국민들이 그렇겠고, 또 특히나 젊은 층에서 에, 미래에 자기네들이 짊어져야 될 부담, 예?
예, 예,
에, 국가적인 부담 이런 것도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제는 옛날에 보수라고 하면 조금 어느 정도 기성세대를 이렇게 타겟으로 했는데, 이제는 젊은 층까지도 우리가 어, 충분히 어, 고민하고 또 함께 해야 된다, 이런 측면으로 봤을 때 우리 젊은이들이, 청년들이 또 뭐 신혼부부들이 에, 뭘 생각하는가, 어, 국가로부터 뭘 어, 희망하고 어떤 주장을 하고 있는가, 이걸 면밀히 에, 꼼꼼하게 에, 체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음, 예, 예, 네, 예, 네, 예. 중구의 울산시립미술관 건립 얘기인데, 얼마 전에 국회에서 이건희 컬렉션 미술관, 그 이건희 회장이 좋은 작품을 세계적으로 유명한 작품 많이 가지고 있는데 그걸 한번 미술관을 이건희 컬렉션 뭐 이렇게 하는 모양이죠.
네, 예.
그걸 서울에 두지 말고 지방에 둬야 된다.
네.
박성민 의원께서 지방이라고 얘기한 건 울산시립미술관을 생각하고 한 질문일 것 같은데, 울산에 올 가능성도 있을까요?
제가 부산, 울산, 경남의 초선 의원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그 기자회견은 부울경에 왔으면 좋겠다.
예,
부산이나 울산이나 경남에 왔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고, 또 대구는 대구대로, 대구 경북, 또 충청권은 충청대로 나름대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당초에 구청장 할 때부터도 문화예술에 대한 관심이 아주 많았고 울산도 산업도시를 한 단계 뛰어넘기 위해서는 문화예술을 반드시 해야 된다.
예, 예, 음, 예. 예. 음. 예, 예.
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특히 우리 울산에 대기업들도 많고 이런 어떤 뭐 공장들도 많고 어, 하면은 저는 그런 어떤 미술관, 제대로 된 미술관 이런 걸 하나 좀 가지면은 참 좋겠다 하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어, 뭐 끊임없이 노력은 하겠습니다만은 대구나 부산이나 다른 저 광역 지자체에서 뭐 이, 삼천억씩 이렇게 내겠다고 이미 공약을 하고 있고 해서 어, 울산시 정부, 이제 울산시 대표하고도 충분히 공감을 해야 되리라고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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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하다면 삼성의 누굽니까? 이재용 회장도 만나시고 말이죠.
만나야죠.
예.
만나야 되는데 그것보다도 이제 울산시정을 책임지고 있는 분의 또 어, 의중도 중요하다고 봅니다.
예. 네. 뭐 그분이야 뭐 마다할 이유가 없죠.
네, 네, 네,
예, 그렇죠? 예. 제가 들어오면서 이제 박상윤 의원의 페이스북을 잠깐 보다가 저는 지금 울산 중구 당협 사무실에서 신세계 개발 담당 총괄 서원식 부사장, 권상근 개발 담당 상무와 함께 신세계 울산 혁신도시 부지 개발 방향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네,
의논한 게 아니라 발표했습니다.
네.
어, 신세계가 말이죠. 이분들이 이제 장사꾼이다 보니까 한다 만다 한다 만다 계속 안 됐잖아요. 오늘 뭐 새로운 얘기가 나온 겁니까?
오늘 이제 조감도를 어, 가져왔고 어, 구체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 아웃라인을 잡아왔습니다.
예. 네. 예.
어, 한 사십구 층짜리 네 동을 짓겠다.
아, 네 동이나.
예, 그 다음에 이제 일부 이제 물건 판매 시설도 넣고 또 다른 뭐 이런 어, 임대 내지는 분양하는 이런 오피스텔 같은 형태도 좀 넣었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듣고 또 구체적으로 이제 타임 스케줄도 어느 정도 나왔습니다.
예. 예. 예.
나왔는데 어, 뭐 어쨌든 대기업이나 중소기업이나 신세계도 어, 민간 기업이고 또 뭐 이윤을 극대화시키는데 목표가 있을 텐데 어, 요즘 이제 이 물건 판매 시설의 패턴이 완전 달라졌지 않습니까?
네, 네. 예. 네.
통신, 통신 판매하고 이런 게 워낙 많아지다 보니까 이제 뭐 사람이 직접 다니는 이런 아날로그 방식의 판매 시설이 점점 줄어들고 그래서 그분들이 굉장히 그 좀 이렇게 투자를 불안해하는 건 사실입니다.
옛날하고 달라서. 예. 네. 예.
사실인데 저는 이제 계속 주장했던 게 어, 개인 뭐 작은 기업 같으면 그럴 수 있다.
예.
당신들 계산만 할 수 있지만은 신세계는 대기업, 대기업이지 않느냐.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대기업은 최소한 사회적 책임도 있다.
네.
어, 당신들 측에서 백화점이 들어온다고 했기 때문에 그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아파트도 사고 그 상가도 짓고 임대도 하고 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한 신뢰가 무너진다.
예. 예. 음.
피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최소한의 도의적인 책임을 져야 된다.
음. 예.
그래서 어떤 형태로든 이 부지에 대한 사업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
예. 삽을 언제 뜨느냐.
약속을, 예, 약속을 지켜야 된다.
조감도는 나왔고. 예.
그렇게 이제 계속 종용을 했죠.
예.
지금도 근래 뭐 한 한 달 사이에 신세계 관계자분들을 한 서너 분 만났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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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서울에서. 그래서 해야 된다 해서 당초에 신세계에서 그 부지를 어, 다시 이제 팔려고도 생각을 했다가 접고, 그러면은 어, 쇼핑몰도 넣고 또 다른 방법은 없는가, 좀 이렇게 어, 손해를 좀 최소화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은 없는가.
예. 예. 음. 네, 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복합적으로 위에 좀 오피스텔이나 이런 걸 또 좀 넣고, 그다음에 쇼핑몰도 넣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예, 예. 예. 음.
뭐 이제 그렇게 지금 이제 좁혀가고 있고,
언제쯤 시작할 것 같습니까? 공사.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서요.
내년에 설계를 어, 하고, 그렇죠.
또 내년이에요. 음, 음.
내년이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이천이십삼 년 정도는 착공을 하겠다.
네. 예, 예.
이렇게 지금 이제 발표가 났습니다.
알겠습니다. 매듭은 제가 지켰는데 여기를 읽어보니까 페이스북을 읽어보니까 어린이와 어, 신혼부부들을 위한 시설을 좀 많이 좀 넣어달라 이런 또 어떤 네네네.
아, 제가 주문했죠. 오늘 이제 우리 울산은 어린이 극장이 첫째 없습니다.
예, 예, 예.
그 다음에 수족관 같은 이런 아쿠아리움도, 아쿠아리움도 전혀 없습니다. 아이들이 갈 때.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신혼부부들이 함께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 어, 요즘 뭐 서울 경기 쪽에 보면은 라이프 스타일로 여러 가지 이런, 어, 엔터테인먼트 시설이 많은데 그런 문화 공간도 좀 더 충족을 했으면 좋겠다.
음. 예. 예. 예, 예, 예.
또 그 키즈니아 같은 아이들이, 학생들이 다닐 수 있는 이런 놀이, 놀이 공간, 그걸 좀 주문을 많이 했습니다.
음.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역의 관심사를 얘기하다 보니까 좀 길어졌지만 유익했습니다. 어, 국민의힘 원내 부대표와 시당 위원장이신 박성민 의원과 말씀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울산시교육청과 울산대 국어문화원은 어제 시교육청 접견실에서 바른 국어 사용 교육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어제 업무 협약에 따라 두 기관은 공문서 작성 시 쉬운 우리말을 먼저 찾아 쓰는 등 공문서 바로 쓰기를 실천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학생과 교원을 대상으로 우리말 사랑 실천을 안내하고 교육을 강화하는 등 국어 사용 능력 향상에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울산시와 조달청이 혁신조달 성과 확산과 창업 벤처기업 판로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두 기관은 지역 공공서비스 혁신을 위한 수요 발굴과 판로 지원, 지역 혁신 제품 발굴과 구매, 우수 창업 벤처기업 상품 발굴 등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울산에서는 현재까지 우수 연구개발 혁신제품 네 개, 혁신시제품 다섯 개, 기타 혁신제품 두 개 등 총 열한 개 제품이 혁신제품으로 지정된 상태입니다.
울산 시민신문고위원회가 세계 옴부즈만 협회인 아이오아이 정회원 자격 승인을 받았습니다. 세계 옴부즈만 협회 정회원 가입은 국민권익위원회와 서울, 강원에 이어 국내 네 번째입니다. 울산 시민신문고위원회는 지난 삼 년간 투명하고 공정한 운영과 업무 처리의 전문성을 갖춘 부분에서 좋은 평가를 받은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JCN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